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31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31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칼에서 벗어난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나니 곧 내가 이스라엘로 안식을 얻게 하러 갈 때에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다시 너를 세우리니 네가 세움을 입을 것이요 네가 다시 소고를 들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춤추며 나오리라. 내가 다시 사마리아 산에서 포도나무들을 심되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따기 시작하리라. 에브라임 산 위에서 파수꾼이 외치는 날이 있을 것이라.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자 하리라. 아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위로와 또 은혜가 주님을 찾고 주께 기도하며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무너졌던 우리의 삶을 세우시고 죄 가운데 놓인 백성을 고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죠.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 소망이 되심을 고백하며 오늘도 하나님께 나아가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며 은혜 나눌 한 마음으로 말씀 읽기는 예레미야 31장에서 35장까지의 말씀입니다. 31장부터 35장까지의 내용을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31장에서는 30장에서 약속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회복을 이야기를 하십니다. 즉 하나님께서 흩어진 이스라엘과 유다를 회복시키시고 그들을 위로하시며 장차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32장에서도 이스라엘과 유다의 회복을 약속하시죠. 하나님께서 시대 뜰에 갇혀있는 예레미야에게 아나돗의 밭을 사게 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있겠지만 그 땅, 그들이 소유한 땅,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에 다시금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내주시며 돌아오게 하시며 회복하시겠다라는 암시의 말씀을 보내주고 계신 거죠.
33장에서는 구원의 새 시대에 초점을 맞추어져 있습니다. 곧 유다 백성의 그들이 약속의 땅으로 다시금 귀환하여서 그 땅의 진정한 평화가 회복되고 정상적인 삶을 영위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33장에 기록되어 있죠. 그리고 우리가 36장까지는 읽지 않았지만 34장부터 36장까지는 남왕국 유다의 여러 왕들과 백성들이 지은 큰 죄로 인해 재앙을 받는 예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회복하시고 용서하시지만 돌이키지 못하고 하나님을 배반한 자들에게는 그 합당한 심판이 반드시 일어나게 되죠. 오직 소망은 하나님께 있기에 그 소망을 붙들지 못한 자들의 마지막은 사망이라는 것이 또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 오직 우리들을 살리신 하나님께 우리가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고 다시 한번 주님을 바라보게 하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어렵고 힘들고 눈물을 흘리는 이들에게 소망이 되는 그런 말씀이죠. 하나님의 백성으로 포기하지 않고 살아가는 것은 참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지만 결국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 다시금 하나님을 바라보며 소망을 품고 또한 힘을 낼 수 있게 해준다라는 거죠. 여러분, 예루살렘은 또한 이스라엘은 어떠한 상황이었습니까? 예레미야가 있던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코 하나님 앞에 온전한 상태가 아니었죠. 위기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고 예배 공동체로 살아가야 했던 그들이 패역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하는 그런 위치로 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변 강대국들에게 그들의 삶이 늘 흔들리고 있었죠. 불안하고 어렵고 무서운 시기였습니다. 하나님께서도 계속해서 범죄를 저지르는 이스라엘을 심판하고 망하게 하겠다 그렇게 선포하고 계시죠. 믿는 자, 하나님을 잘 따랐던 이들, 특별히 예레미야의 마음은 얼마나 아프고 참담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언약을 맺으셔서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그 이스라엘이 이제는 하나님 앞에 패역하여 망하는 길로 나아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되니까 말이죠. 하지만 이러한 이스라엘의 모습은 하나님이 힘이 없으시거나 살아계신 분이 아니라서 그런 것이 절대로 아니죠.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회복시키시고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그 시간을 정하시고 허락하신 겁니다. 그렇기에 오늘의 말씀처럼 소망의 말씀이 울려 퍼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만약 이스라엘을 버리기로 작정하셨다면 이스라엘의 그 회복의 약속, 다시 돌아오게 하시고 다시 지키시고 세우시겠다라는 약속은 오늘 말씀처럼 하시지 않았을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의 멸망이 임박한 순간에 다시금 총체적인 회복의 계획을 세우고 있으셨다라는 거죠. 특히 언약 백성에 대한 이러한 회복의 예언은 우리 31장에서 33장에 진술되고 있는 새 언약이라는 일컬어지는 그런 내용을 고려해 볼 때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하실 것이고 그 백성들로 하여금 다시금 하나님께 돌아오고 그 마음을 회복했을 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땅에 다시금 들어가게 하신다라는 거죠. 또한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속 사역으로까지 연결시켜주고 계신 겁니다. 자, 그렇다면 그 내용이 무엇이고 우리로는 어떤 것을 깨닫고 살아가야 되는지 오늘 한번 나누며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은 모든 이들을 구원하고 싶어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잘 깨달아야 합니다. 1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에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겠다라는 그 약속의 말씀이죠. 여기서 그 대상을 이스라엘의 모든 종족이라고 언급합니다. 모든 이들. 즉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과 유다 모든 지파에 대해 다시 그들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다 라고 약속해주고 또한 선포해주고 계신 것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에 있어서 어느 한 지파도 예외되지 않는다는 것을 약속하고 계신 겁니다. 엄청난 은혜의 약속을 하고 계신 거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멸망시키시고 하나님과 멀리 떨어뜨려 놓고 싶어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죠. 그들을 구원하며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싶어 하십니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로 들어오게 하시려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그 약속이 지금 이 말씀을 통해 울려 퍼지고 있는 겁니다. 특히 그때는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그때 흩어진 자들을 다시 모으는 때가 아니겠습니까? 오늘 읽진 않았지만 10절에 말합니다. 이방인들이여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먼 섬에 전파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을 흩으신 자가 그들을 모으시고 목자가 그 양떼에게 행함같이 그를 지키시리로다.
이제 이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보게 될 것이라는 거죠. 그때가 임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흩어진 자들을 모으십니다. 그들의 목자가 되어서 그 백성들을 다시 모아주시는 거죠. 목자가 양떼를 왜 모을까요? 다른 곳으로 옮기고 다른 곳으로 버리려고 모이는 건 아닐 거예요. 양을 안전하게 지키고 모든 해악으로부터 지켜주시기 위해 양을 다시 모으게 되는 겁니다. 울타리를 쳐주시고 하나님의 품 안에 살아가게 만들어주십니다. 여호와께서 자신의 끝없는 사랑으로 그 백성을 지켜 보호하시며 온전하고 굳건하게 그들로 살아갈 수 있게 그 백성에게 눈을 떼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약속하시는 거라는 거죠. 여호와께서 또한 목자가 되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무슨 일을 하시겠습니까? 그들보다 강한 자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겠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스스로의 힘으로 도저히 빠져나갈 수 없는 세력으로부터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것이라는 거죠. 그때가 되면 이스라엘의 구원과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을 방해하는 세력들에 대한 혹독한 심판의 때를 또한 이야기한다라는 겁니다. 역사적으로는 바벨론은 먼저 볼 수 있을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을 포로로 잡아가고 망하게 한 나라가 된 그들에 대한 심판을 이야기하신다라는 거죠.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데 그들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인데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그들을 건져내 주시는 겁니다. 목자가 되셔서 그들을 이끌어내시고 보호하신다라는 거예요. 또한 구속사적으로 보게 되면 타락한 모든 인간의 영을 사로잡고 있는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건져내 주신다라는 거죠. 인간의 힘으로는 벗어날 수 없는 그 사망의 권세입니다. 스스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신다라는 거죠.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그 모든 사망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사망에 있던 이들을 예수님으로 인한 말미암아 생명으로 인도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스스로 구원할 수 없는 인간에게 하나님께서 임하여 주셔서 그들의 손을 잡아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인간은 그 어떤 노력을 다 기울여도 그와 같은 일을 해낼 수 없죠. 스스로 구원할 능력이 전무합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개입하셔서 구원자가 되심으로 인간들에게 임한 그 악한 세력으로부터 구원해 주신다라는 거죠.
왜 모든 이들을 구원하시려 할까요? 왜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들을 구원하시며 이 세상 가운데 있는 모든 이들을 구원하고 싶어 하실까? 오늘 말씀 2절 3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니라. 칼에서 벗어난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나니 곧 내가 이스라엘로 안식을 얻게 하려 하러 갈 때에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하나님께서 그 칼에서 또 그 고통 가운데서 구원하신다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이 이전에, 아주 이전에 출애굽하면서 구원을 경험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영원한 사랑 때문입니다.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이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제 그들이 끌려갈 것이고 포로가 될 것인데 다시금 그들을 구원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금 그들을 이끌어내신다라고 하십니다. 다시금 그들에게 목자가 되어주셔서 그들을 보호하신다라고 말씀하시죠. 왜 그렇습니까? 영원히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셔서 회복시켜 주시고 은혜를 베푸시며 안식을 얻게 하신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모든 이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그렇게 보게 해주신다라는 거죠. 이런 하나님의 은혜, 또 우리라고 그런 은혜를 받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그것을 경험하게 하신다라는 거죠. 이스라엘의 모든 민족을 더 크게 이야기하자면 모든 이들에게 예배 공동체로 모으시고 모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고 싶어 하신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이들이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구원하고 싶어 하신다라는 거죠. 혹 하나님께 돌아오지 못하게 하는 악의 세력이 있다면 이제 그때 구원의 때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벌하시겠다라는 거죠. 이제 그러니 우리는 어떤 삶을 여러분들 살아가야겠습니까? 먼저는 우리도 그 우리를 구원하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바라보며 그 구원의 길로 들어갈 수 있어야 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이들을 구원하고 싶어하는 이들에게 구원받은 우리들이 그 구원의 기쁨의 소식을 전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이제 모든 이들을 사랑하셔서 모두 구원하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바라보며 온전히 하나님만 따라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모든 이들을 구원하시는 이가 반드시 은혜를 베푸십니다. 구원은 그것을 경험한 이들로 하여금 실제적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실제적으로 경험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들의 삶은 반드시 반드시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무엇입니까? 주의 은혜로 그 삶이 회복되어집니다. 무너진 것을 회복시키시고 할 수 없다고 말하던 것을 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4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다시 너를 세우리니 네가 세움을 입을 것이요 네가 다시 소고를 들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춤추며 나오리라. 이스라엘을 그냥 부르는 것이 아닌 처녀 이스라엘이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않는 처녀와 같이 거룩하고 순결한 모습으로 서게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즉 그들로 하나님의 구속을 받은 결과 이전의 순결함과 성결함을 회복할 수 있게 된다라는 표현인 거예요. 그들을 다시 세우시고 그들로 하여금 기쁨을 누리게 하신다라는 거죠. 즉 그들의 삶이 바뀌게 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이 가지고 있어야 할 삶의 모습을 회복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5절 6절에서도 말합니다. 내가 다시 사마리아 산들에 포도나무들을 심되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따기 시작하리라. 에브라임 산 위에서 파수꾼이 외치는 날이 있을 것이라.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자 하리라. 내가 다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서 소산을 거두며 복을 누리고 소출을 거둘 수 있게 됩니다. 원래의 모습을 회복한다라는 거죠. 에브라임 산 위에서 파수꾼이 다시 외치며 시온에 올라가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모습이 가능해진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됨으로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시는 그 복을 그들이 누린다라는 거죠. 할 수 없었을 것 같았는데, 이제는 끝난 것 같았는데 하나님을 믿고 따르게 될 때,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회복시켜 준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포도나무들을 심고 거두며 파수꾼이 외친다라는 것은 단순히 회복하는 것을 넘어서서 그 회복한 땅을 지키시고 계속해서 보호하시겠다라는 의미도 함께 내포되어 있는 겁니다. 그들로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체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끝까지 보호하시겠다라는 소망의 메시지라는 거죠. 그렇게 그들은 어떤 삶이 가능해지겠습니까? 다시 예배 장소에 올라가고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하는 모습이 회복되어진다라는 거죠. 그리고 거룩한 삶을, 거룩한 모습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라고 다르겠습니까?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의 소망을 붙들고 살아가게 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힘과 능력을 허락하십니다. 결코 그냥 두지 않으시고 홀로 두지 않으십니다. 삶을 변화시켜 주시고 세상 가운데서 다시금 살아갈 수 있는 용기와 능력을 허락하신다라는 거죠. 세상적으로 부족한 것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그것으로 인하여서 낭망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께 소망을 두며 늘 새롭게 되어져서 변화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모두 주님께서 주신 복을 경험한 자들입니다. 그 복을 경험하게 되었을 때 우리의 마음과 삶은 어떠했습니까? 주어진 환경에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우리의 삶이 회복되어지고 새롭게 되는 것을 경험했을 겁니다. 이제는 그 새롭게 하시는 그 은혜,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은혜를 매일매일 경험하며 매일매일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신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실히 믿어서 항상 그 은혜를 경험하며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겠습니까? 모든 이들을 구원하시며 다시금 회복시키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서 승리하는 그 귀한 삶을 살아가시고 기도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돈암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를 다시금 구원받는 길로, 다시금 하나님을 바라보며 회복하는 길로 인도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세상 가운데서 힘들어 낭망하여 지쳐서 쓰러지고 죄 가운데 빠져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을 때 아버지, 그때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서 소망을 얻게 하여 주시고 구원의 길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회복하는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오늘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옵소서. 연약하여서 쓰러져 있는 저희들을 다시 한번 세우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겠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우리가 승리하는 길로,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나아갈 수 있는 길로 이끌어 주옵소서. 지쳐 쓰러져 있는 이들 많이 있지만 하나님께 나아가게 될 때 오늘도 우리로 하여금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하심을 분명히 믿습니다. 그 굳건한 믿음을 우리가 오늘 회복할 수 있도록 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사랑하는 돈암동교회 안에 그 모습이 가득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서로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소망을 품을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셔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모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그 사명을 감당하는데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어려워하는 이들이 있습니까? 주님, 그들에게 임하여 주셔서 그들의 마음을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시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사명의 길로 다시 한번 돌아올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주님께서 허락하셔서 결혼하여 한 몸이 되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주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언제나 하나님께 나아가며 늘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온전한 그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일을 축복하여 주셔서 오늘이 가장 기쁨의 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오늘부터 더욱더 하나님을 높일 수 있는 귀한 가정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오늘도 사랑하여서 또 고백하여서 주 앞에 나온 사랑하는 성도들 아버지 기도하고 나아갈 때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승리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며 은혜에 은혜를 부어주실 것 믿사오며 우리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채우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그 은혜의 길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만 붙들고 나아갈 수 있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곳에서 주께 두 손 들게 하여 주시고 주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사랑하는 주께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이들, 아파하는 이들, 눈물 흘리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런 그들에게 주의 사랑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우리를 구원하고 싶어 하시고 모든 이들을 구원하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께로 다시 한번 소망 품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구원받은 이들 다시 한번 주께 마음을 돌리기 소망합니다. 아버지여, 구원받고 나아간 이들 가운데 혹 아버지 돌이키지 못해서 지금도 힘들어하는 일이 있습니까? 아버지, 모든 이들로 하여금 다시 한번 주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아버지 구원받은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것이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곳에서 다시금 회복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채우시고 역사하시고 이끄시고 우리로 하여금 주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시는 그 모든 사랑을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사 아버지여 그 역사하시고 함께 하시는 그 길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무엇을 바라보겠습니까? 아버지, 어느 길로 나아가겠습니까? 주님, 우리가 어느 길에 서 있어야겠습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회복하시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깨끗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와 다시 한번 소망을 품게 하여 주셔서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영혼이 있습니까? 주여, 그들로 하여금 다시 한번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끄시고 새롭게 하시는 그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